안녕하세요. 삼척시 노인복지관 TV 칠월 진행을 맡은 김건입니다. 싱그러운 레몬 향기가 톡 하고 터질 듯한 칠월입니다. 상큼한 에너지로 가득하고 비타민처럼 활기찬 순간들로 가득했던 삼척시 노인복지관의 칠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칠월에는 바른푸드에서 지역 어르신들을 위해 두 차례에 걸쳐 따뜻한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칠 일 쌀 백육십 킬로그램을 후원하여 어르신들의 든든한 식사를 도왔으며 이십사 일에는 무더위에 지친 어르신들께 활력을 더해줄 음료 천 개를 전달했습니다. 바른푸드 최은정 대표는 소외된 이웃 없는 지역사회를 만드는 데 보탬이 되고 싶다고 밝히며 앞으로도 꾸준한 나눔을 통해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온정을 이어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칠월 팔 일 삼척 블루파워의 후원으로 근덕면 일 인 가구 어르신 사십오 명에게 쿠션을 전달했습니다. 이번에 전달된 쿠션은 삼척 지역자활센터와 삼척 블루파워가 함께한 의류 업사이클링 활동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기부된 의류를 재활용하고 항균솜을 사용하는 등 친환경적 가치와 어르신들을 위한 실용성을 모두 담았습니다. 삼척 블루파워 관계자는 기부된 의류가 의미 있는 물품으로 재탄생해 일 인 가구 어르신들께 전달된 것이 매우 뜻깊다고 전했습니다. 칠월 십 일 대한결핵협회 강원특별자치도부 지원으로 삼척시 보건소와 연계하여 찾아가는 결핵 이동검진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검진은 복지관 이용자와 종사자 총 백삼 명이 참여하였으며 신체 계측, 혈압, 폐기능검사, 흉부 엑스선 촬영과 심전도 등을 통해 결핵을 조기에 발견하고 집단 감염을 예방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이번 검진을 발판 삼아 앞으로도 지역 어르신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칠월 십육 일 최근 혹서기를 맞아 한 보증기와 서원 에이치엔지 일미어담의 후원으로 취약계층 어르신 오십 분께 선풍기를 선물하였습니다. 이번 지원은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대상자 구백사 명의 안전을 점검하는 과정에서 냉방기기 없이 여름을 보내는 어르신 오십 분을 발굴하여 이루어졌습니다. 삼척시 노인복지관은 지역사회의 따뜻한 후원에 힘입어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필요를 세심하게 살피고 지원하며 노인 돌봄 안전망을 구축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십 년 넘은 선풍기로 쓰고 있는데 노인복지관에서 새거로 청소해서 너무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칠월 십구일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우동 나눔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서봉사에서 후원한 우동 생명으로 마련되었으며 지역 주민 사백여 명에게 건강하고 따뜻한 식사를 제공하였습니다. 대한적십자사 삼척봉사회와 복지관 직원들이 휴일에도 정성껏 음식을 준비하고 나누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칠월 이십사일 삼척시 노인복지관이 사전연명의료의향서 등록기관으로서 지역 주민들이 존엄한 삶의 마무리를 준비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상담과 홍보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올해 국립연명의료관리기관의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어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을 위한 방문 상담을 확대했으며 최근에는 건강보험공단, 삼척블루파워, 삼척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등과 간담회를 통해 제도 확산을 위한 지역 연계 기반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칠월 삼십일 삼척신용협동조합이 중복을 맞아 삼척시 노인복지관을 방문하여 무더위에 지친 어르신들을 위해 수박 스무 통을 후원하였습니다. 이날 후원받은 수박은 복지관에서 준비한 보양식 삼계탕과 함께 사백삼십여 명의 어르신들께 시원한 후식으로 제공되었으며 안창남 이사장님이 직접 배식 봉사에 참여해 나눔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시원한 수박 한 조각이 선물처럼 느껴지는 팔월, 어르신들의 매일에도 달콤하고 시원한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삼척시 노인복지관이 여러분의 친구가 되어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지금까지 복지관 TV 진행자 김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